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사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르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 절을 읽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아멘. 자, 이제 여호람이 죽고 구사일생으로 살았던 그의 막내 아들이 왕위를 이었습니다. 그 막내 아들의 이름이 이십일 장에서는 여호아하스였는데 오늘은 아하시야라고 합니다. 여호아하스와 아하시야는 동일 인물입니다. 이름이 두 개였던 거죠. 어쨌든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이제 왕위를 계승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하시야는 아버지 여호람이 왜 어떻게 그렇게 비참하게 생애를 마쳤는지 다 보았을 것입니다. 근데 타산지석을 하지 않고 그 아버지의 길로 계속해서 가고 있지요. 이 절 봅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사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이 어머니는 아합의 딸입니다. 이 아달랴는 아합의 딸이지요. 삼 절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아멘. 아합의 딸인 아달랴가 그의 남편도 아합의 길로 가다가 하나님이 징계하셔서 비참한 최후를 맞았는데 그걸 보고도 또 자기 아들도 아합의 집의 길로 가게 합니다. 결과는 불보듯이 뻔합니다. 아하시야 역시 비참하게 인생을 마감합니다. 자녀에게 미치는 부모의 영향은 막중하지요. 특히 자녀가 어렸을 때에 부모가 가르친 것은 평생 영향을 끼칩니다. 나의 삶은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치는 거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비추어 주십시다. 자, 이렇게 여호람을 이어서 아하시야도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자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이자 아합의 딸인 아달랴는 마음의 원한을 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합니까? 십 절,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다 그랬습니다. 원한을 품은 거죠. 내 아들 죽었다. 앞으로 남유다에는 왕이 없다. 그래서 왕이 될 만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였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다윗의 씨를 통한 왕가가 이어질 것이라고 약속했는데 다 죽여버렸어요. 정말 그렇게 되었을까요? 십일 절 봅니다. 왕의 딸 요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 절망적인 위기에서 하나님은 다시 희망과 기회를 주십니다. 다윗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달랴는 유다의 모든 왕자를 죽이고 자기가 정권을 탈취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요사브앗을 통해서 어린 요아스를 성전 안에 있는 침실에 숨겨 살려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서도 다윗 왕가의 왕위를 영원히 보존하시겠다고 하신 언약을 지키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낙담할 상황에도 희망의 불씨를 살려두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기대해 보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다윗과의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위기의 순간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우리 삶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 나라와 열방을 위한 기도. 국내외 상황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직자와 위정자들, 국민들이 이기적인 당리당락을 버리고 나라와 국민을 위한 정치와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북한이 주체사상과 핵무기를 포기하고 평화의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통해 복음으로 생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나 위한 그 사랑, 나 위해 다시 사신, 나 위해 그 사랑 감사합니다. 그 은혜 그 사랑 찬양.